안녕하세요. 정찬후예요. 이제 제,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좋아하는 음식은 치킨, 피자 등 여러 음식을 좋아해요. 왜냐하면 치킨은 한 입 먹을 때마다 바삭거리는 그 식감이 좋고 그래 좋고 치, 피자는 치즈가 늘어나서 쫀득쫀득하고 맛도 있어서 재미있어요. 다음으로 좋아하는 운동은 피구예요. 이유는 피구가 공을 맞아도 별로 아프지 않아서예요. 또 내가, 제가 선호하는 옷 스타일은 밝은색, 검은색인데요. 그, 그 이유는 밝은색은 대부분 디자인이 잘 돼, 잘 돼 있어 좋고, 좋고 검은색은 그냥 간편하게 입기 좋아서예요. 그, 그 우리, 저는 우리 집에서 제일 막내라서 키, 몸무게가 아직은 제일 작아요. 그치만 나중에 제가 더 크겠죠? 앞으로 저의 성장을 기대해 주세요. 이제 저를 좀 아시겠어요? 안녕.